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삼성전자, 요즘 최근에 반도체 이런 분위기가 좀 뜨겁게 떠오르면서 어, 삼성전자 다시 한번 십만전자 가나요? 라는 부분에 있어서 어, 좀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이 부분에 대해서 제 의견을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 일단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린다면 저는 십만전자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올해 좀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왜 그런지 한번 차근차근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갭상승으로 삼성전자가 띄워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기술적 구간으로만 본다면 당장에 이렇게 갭까지 띄울 만한 포인트는 없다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박스권을 하나하나 지지를 테스트하면서 이렇게 안정적인 흐름을 가져가는 게 어, 저는 더 유효하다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일단 이 자리에서 매수를 가져가기보다는 한두 템포 정도 더 열어보는 게 낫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들어와서 그러면 일단 삼성전자 당일 관점에서는 간략하게 체크를 드렸고 왜 십만전자를 갈 거라고 생각을 하는지 제가 한번 체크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네이버 카페 찬란한 개미에 여기에 반도체를 검색하기만 하더라도 제가 이전부터 반도체를 상당히 좀 많이 체크를 드렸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차전지와 더불어서 새로운 국내 어, 증시 견인 테마로 다시 한번 떠오를 수 있는 부분이 반도체 업종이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러한 측면에서 봤을 때 이차전지 수급의 약세 그리고 이와 더불어서 반도체 테마의 강세가 나오고 있는데 반도체 테마와 이차전지의 양방향성 수급을 동시에 주면 가장 좋을 부분이지만 그러니까 어, A가 반도체라고 잡고 B가 이차전지라고 봤을 때 같이 요렇게 우상향하면서 시장을 끌어준다라고 한다면 정말 코스닥, 코스피 거리낌 없이 정말 강한 시장이 연출될 겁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현재 유동성이 이전에 이천이십 년 코로나 증시와는 다르게 많이 약세되어 있는 부분이 또 사실이기 때문에 반도체와 이차전지의 양증시 테마를 강하게 모두 이끌어주기에는 아직까지 시장의 그런 특이 요소라던가 유동성이 확보가 되어 있다라고 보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러한 측면에서 볼 때 결국에 반도체와 이차전지 간의 상호 순환매 포인트로 인해서 시장을 끌어가야 되는 모습이 나와줘야 되는데 이런 파동 관점으로 봐야 되겠죠. 이렇게 파동 관점으로 볼 때 어, 반도체와 이차전지 간의 사이클이 다소 엇갈리는 그림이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이차전지 강세 테마 구간에서는 반도체가 다소 약세를 보일 수 있는 부분이고요. 반도체 강세 테마 구간에서는 이차전지가 약세를 보일 수 있는 부분이고 둘 다 산업의 성장성과 그리고 국내의 허리 테마로 양증시 견인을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결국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은 시장의 견인성이 높은 환경적 요인이 마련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할 때 일단은 기본적으로 요트를 이해하고서 영상을 이어봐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반도체 관련해서는 제가 그동안 끊임없이 설명을 좀 많이 드렸던 부분이고, 그러면 도대체 왜 반도체 업종, 특히나 삼성전자 지금부터 수급 가능성이 높은데라고 한다면 일단은 실적 측면에서 먼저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기대 실적 자체가 올해 큰 부분은 아닙니다. 아, 지금 볼 수 있는 것처럼 이십 년, 이십일 년, 이십이 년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매출액 자체가 잠정적으로 늘어나면서 영업이익이 감소하는 포인트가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당기 순이익이 잡히면서 비교적 그렇게 순이익이 높으면서 문제가 될 만한 포인트는 사실 아니었습니다. 어, 이전 시장 분위기에 따라서 이천이십이 년에 많은 종목들이 좀 꺾이는 그런 모습이 나왔지만 실적적 내실 자체는 그렇게 문제가 있다라고 볼 수는 없었던 부분으로 봐야 될 것인데, 그런데 올해 자체가 올해 자체가 실적이 그렇게 좋게 잡힌 부분은 아니었죠. 일단 일 분기 자체를 본다라고 하더라도 상당히 좀 실망스러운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 그리고 실적 포인트가 전년 대비해서 나온 부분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볍게 보시더라도 영업이익 측면과 당기순이익 측면이 상당히 좀 부실하게 나오면서 영업이익과 순이익률이 상당히 크게 떨어져 있는 모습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포인트는 개인적으로 상반기까지는 좀 이어질 것이라고 보고 있고, 어, 이 포인트가 개선될 것이라고 보이는 시점이 결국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풀이를 해봐야 될 것인데, 이 변곡을 여기까지 가져갔을 때 제 영상과 글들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알겠시겠지만 상반기까지는 당장에 형성될 수 있는 가시화된 실적 포인트 자체는 기대하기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에 하반기부터 다이나믹한 실적보다는 서서히 완만한 포인트로 수급과 실적이 잡히는 그런 그림을 그려봐야 되는데, 그 포인트의 중축에 있어서 에이아이가 있고요. 그리고 자율주행, 그러니까 전기차나 이런 인포 시스템 같은 경우에를 이제 좀 들 수 있겠죠. 에이아이와 자율주행 시스템을 축으로 들어서 반도체 업종의 어, 개화 시기가 다시 한번 빅사이클이 돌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많이 드렸습니다. 결국에 에이아이 포인트를 좀 노린다라고 하더라도 고도화된 반도체가 필요한 부분이고요. 결국에 자율주행 쪽으로 개발 포인트를 노린다라고 하더라도 반도체를 어, 배제할 수가 없을 부분인데, 자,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 년대로 다시 한번 코로나 당시로 어, 시장을 한번 거슬러 올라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당시에 전기차 비롯해서 자율주행 테마에 강세 포인트가 상당히 좀 깊었던 이력이 있었던 점 기억하실 겁니다. 그런데 그 포인트에 있어서 발목을 잡고 배터리 관련주 위주로 실적이라던가 이런 기대심 그리고 수주성이 강하게 내비쳤던 때를 좀 기억하실 거예요. 그때 당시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지금 어쨌든 코로나로 인해서 공장도 문을 닫는 상태고 셧다운 들어가고 공급망, 반도체 공급망이 원활하게 돌아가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본다면 결국 전기차, 자율주행 업체들이 집중할 수 있는 포인트는 이런 공급망 측면의 우려를 해소할 수 있는 배터리, 이차전지 포인트로밖에 개발 인력을 집중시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흐름이 나오면서 이차전지 배터리 포인트들이 더 강화된 모습이 나와주었고, 그 반면 어, 이런 반도체 포인트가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야 되는 자율주행 같은 경우에 어, 자동차 부품주들 같은 경우에는 다소 약소된 분위기가 나왔는데 요즘 들어서 다시 깨어나고 있단 말이에요. 이 흐름이 어디서부터 나오냐? 결국에 반도체 공급망 완화 포인트에서 서서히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 흐름이 올해, 사실은 지난해 하반기부터 좀 예고가 됐던 부분이에요. 지난해 하반기부터 어느 정도 반도체 공급망이 완화되지 않을까 이런 얘기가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부터 나왔던 부분인데 그 포인트가 실질적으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교전 포인트로 시장이 눌리면서 크게 부각받지 못했죠. 그리고 올해 에이아이가 다시 한번 크게 시장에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에이아이가 챗지피티를 등에 업고 크게 떠오르기 시작하면서 고도화된 반도체에 대한 수요를 자극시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올해 코로나 역시도 거의 이제는 배제되었다고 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반도체 공급망 역시도 완화가 되면서 자율주행 개발 가능하게 되었고요. 에이아이 개발 역시도 실질적으로 공장이 돌아가기 시작하면서 수요를 급증시킬 수 있는 포인트가 마련되었습니다. 즉 하반기부터 잠정적으로 볼 수 있는 반도체 업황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형성이 되고 있다라는 거죠. 이 부분의 영향으로 삼성전자를 비롯한 뭐 하이닉스 등등등등 어, 반도체 업종의 대형주들 위주의 실적을 한번 기대해 볼 필요, 수급을 한번 기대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실질적으로 엔비디아 에이아이 호황으로 십 년 내 주식가치 다섯 배 늘어날 것. 내용 한번 살펴보면 엔비디아는 에이아이를 구현하는데 사용되는 가장 강력한 반도체를 생산하는 기업으로 평가받고 있다. 즉 에이아이가 상당히 떠오르고 있는 시점에서 결국에 반도체를 생산하는 기업들의 수요성, 수주성, 공급성 부각될 수밖에 없다라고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에이아이의 미래, 차세대 에이아이 반도체가 연다. 즉 에이아이의 시장 산업성과 반도체의 업황 기대감은 동시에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걸 우리는 주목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 또 이슈가 나왔잖아요. 삼성전자의 비장의 무기 나왔다. 세계 첫 십이 나노급 오 세대 디램 양산을 개시했다라는 것. 즉 지금은 어, 삼성전자가 요런 재료를 분출해주는 거 좋습니다. 고도화된 반도체 포인트가 반드시 나와야 되고, 물론 제가 에이아이에 들어가는 어떠한 칩셋이라던가 반도체가 뭐가 필요하고 뭐가 필요하고 뭐가 필요해서 이게 뭐 기술력이 있다 요렇게까지는 제가 알지 못해요. 하지만 삼성전자 자체가 가지고 있는 기술력, 그리고 에이아이와 반도체의 산업이 연계성으로 해서 수주성이 떠오르고 요런 부분까지는 충분히 시나리오를 그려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반도체 업황이 전반적으로 사이클이 돌고 있는 거고 수주성이 개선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이런 부분을 윤정부도 일단은 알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전략산업으로 키우면서 이차전지, 자율주행 반도체에 대한 펌핑을 넣기 시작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오늘 삼성전자가 육만 칠천 원 넘어서면서 갭 포인트를 가져가다 보니까 언론에서 펌핑을 넣기 시작했습니다. 삼성전자 연중 최고치 경신 이 점 오 퍼센트 상승 중이라는 이벤트를 일단 뱉어낸 부분인데, 그러한 측면에서 봤을 때 일단은 단기적으로 체크를 했을 때 이 박스를 뚫어냈기 때문에 언론 입장에서는 어, 국민, 어떻게 보면 국민주로 볼 수 있잖아요. 삼성전자가 시장을 대표하는 국민주로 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포인트에 있어서 시장의 시선을 다시 한번 끌 수 있는 부분이고요. 매집대도 완만하게 살아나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부터 십만 전자까지 남아있는 금액 삼만 이천 원 그렇게 크다고 보지 않아요. 뭐 해봤자 뭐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좀 남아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인데, 물론 사십 퍼센트 크죠. 크지만 지금 월봉상으로 기술적 관점으로 본다라고 하더라도 거래대금이 붙기 시작하면서 외인 역시도 리턴 포인트를 가져가고 있는 부분이고요. 이천이십이 년에 상당한 뭐 좀 급락 포인트가 나왔죠. 하지만 이 부분은 실적 측면이 삼성전자가 크게 나쁜 부분이 또 아니었고, 시장에 좀 다발적인 우리 증시뿐만이 아니라 미 증시라던가 유럽, 아시아 증시도 모두 금리 포인트라던가 물가 포인트로 인해서 압박을 많이 받았던 부분이기 때문에 실적이 형성되었고 하반기에 실적 개선 기대감이 학습 효과로 이전부터 형성된다라는 점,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에도 에이아이 관련 전략 육성 사업이라던가 자율주행 포인트에 있어서 더 더해질 수 있는 부분, 그리고 고도화된 반도체에 대한 수요는 더욱 강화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잠재적인 이런 삼성전자를 비롯한 반도체 업황에 대한 기대감이 산업의 큰 틀로 봤을 때 상당히 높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충분히 월봉상 추세가 돌아가고 있는 기술적 구간 입장에서 보더라도 지금 시점이라고 본다면 충분히 한번 십만 전자까지 다시 한번 노려봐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반기부터는 금리 동결 혹은 인하 역시도 고려를 할 수 있는 부분이 나오고 있는 부분이고, 어, 요 포인트가 더해진다라고 하면 투자 포인트로 노릴 수 있는 반도체와 에이아이 기업들의 실적 같은 경우 잠재적 실적, 유동성, 그리고 수급 같은 경우에도 더욱 개선될 여지가 높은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모로 봤을 때, 어, 올해 십만 전자까지 체크를 하지 못한다라고 하더라도 앞선 종가상의 고가까지는 충분히 한번 노려볼 수 있을 만한 그런 기대심이 형성되어 있는 시장과 업황 기대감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제가 한번 좀 체크를 드렸었는데 여기서 세 차트를 한번 같이 볼게요. 카카오 한번 같이 볼 거고요. 그리고 업종 차트로 코스피 차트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불필요한 거 일단 다 날리겠습니다. 자, 요렇게 한번 봤을 때, 자, 지수를 가운데 놓는 게 좀 좋을 것 같네요. 지수를 가운데 놓고요. 그리고 불필요한 거 보조지표 일단 지우겠습니다.
네, 요렇게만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여러분들이 공통점을 찾으셔야 돼요. 자, 하락하는 그림은 똑같습니다. 시장의 하락함에 따라서 대형주들의 약세는 불가피해요. 똑같아요. 그쵸? 불가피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부터 달라지고 있는 걸 생각해야죠. 제가 예전에 체크 드렸던 게 뭐냐면 시장을 끌어갈 수 있는 방향성 주체가 두 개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일 그룹과 이 그룹군으로 나눌 수 있는데 일 그룹군에 뭐가 있냐면 삼성이 있고요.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비롯한 네, 주요 굴지의 반도체 기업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그룹군이 뭐가 있냐면 네이버, 그리고 뭐가 있어요? 카카오. 요렇게 두 그룹군 볼 수 있죠. 요렇게 볼 수 있는데 시장을 끌어가는 주체 그룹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즉 코스피와 연계지수 흐름으로 볼 수 있는 그룹군을 찾아야 된다는 건데, 예전에는 기술주, 성장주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이렇게 제로금리 포인트가 됐을 때는 기술주와 성장주들의 강세 포인트가 상당히 두드러지면서 네이버와 카카오 같은 지수, 아, 종목들의 주가 흐름이 지수와 커플링하면서 시장을 견인하는 흐름이 보였습니다. 확인이 가능한 부분이죠. 그 반대로 삼성전자를 비롯한 에스케이 하이닉스 등등의 종목은 이렇게 시장과 디커플링을 보이는 흐름을 가져왔던 이력이 있는 부분이죠. 하지만 최근에는 어떤가요? 최근 흐름을 보면 삼성전자가 우상향하고 있는 흐름이 일봉상 확인이 되는 자리에서 코스피 역시도 연계 커플링 흐름을 보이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 반대로 카카오 같은 경우는 시장 지수와의 커플링을 가져가지 못하고 약세 포인트가 두드러지고 있는 그림이 확인이 된다라는 겁니다. 즉 지금 시장의 연계 성상으로 흐름이 확인되는 업종 같은 경우에는 기술주 성장주가 아니라 일단은 반도체 테마주들의 기존의 국내 증시 허리 테마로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즉 증시가 회복한다라는 가정을 뒀을 때는 반도체 업종을 집중해 볼 만한 메리트가 크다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나타낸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산업의 전망도 그렇고요. 실적의 개선 포인트도 그렇고요. 연계 수요성으로 볼 수 있는 자율주행 그리고 에이아이 포인트들의 어, 전망도 그렇고요. 월봉상 추세 그리고 지수와의 디커플링 포인트, 물론 이제 아직까지 뭐 제로 뭐 금리 동결이라던가 금리 인하 포인트가 잡힌 건 아니지만 그러한 점들까지 고려했을 때도 충분히 삼성전자의 추가적인 어, 주가 개선 포인트가 더 강하게 나올 수 있다. 십만 전자까지 시장 분위기만 더욱 형성이 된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노려볼 여지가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월봉상의 종가상 고점까지는 충분히 올해 한번 노려볼 수 있을 만한 포인트가 아닐까, 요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어, 체크드린 영상은 삼성전자 과연 십만전자 갈 것인가 라는 부분이고요. 어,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나서 어떤 생각을 좀 가지고 계신지, 정말 십만전자까지 갈 것 같은지, 아니면 아직 십만전자는, 십만전자는 고사하고 어, 삼성전자의 좀 성장성을 좀 보기 어렵다고 생각하시는지, 이런 점 생각하셔서 댓글로 달아주시면 그와 관련된 영상도 또 한번 재밌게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